이번 소식은 출시 예정 신작 MMORPG 모바일 게임 루나 달빛 연대기의 사전 예약 소식. 피씨에서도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네. 어떤 게임인지 스샷들과 영상을 먼저 보고 갈까? 달의 여신이 지켜온 블루랜드의 신비한 달빛 스토리, 한편의 동화 같은 비주얼, 탄탄한 서사, 변신으로 전투력 up, 퀘스트와 전직으로 고속성장, 손쉬운 레벨업, 부담없는 플레이, 혜택이 쏟아지는 던전과 끝없는 보스 레이드, 솔플도 파티플도 모두 오케이, 입맛대로 즐기는 콘텐츠, 수집욕을 자극하는 코스튬, 강력한 펫, 귀여운 것은 더 귀엽게, 멋있는 것은 더 멋지게, 만남부터 프로포즈까지 이어지는 결혼 시스템, 사랑이 넘치는 달빛 판타지 속 특별한 관계. 아니, 이거 게임에서라도 결혼을 할 수 있는 거네. 그리고 요건 게임 스크린샷 같아. 트레일러 영상.
달. 우주도 알아채지 못한 비밀을 감춘 채 달이 지켜온 세계, 블루랜드. 블루랜드를 수호하는 여신의 가호 아래 인간과 엘프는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다시 부활한 마왕과 그를 따르는 마왕 군단들로 인해 블루랜드는 여신마저 감당할 수 없는 위험에 빠져버렸고, 블루랜드를 구할 수 있는 건 여신에게 선택받은 당신, 모험가님뿐. 블루랜드를 구하는 여정의 문이 지금 모험가님에게 열릴 거예요. 루나 달빛 연대기, 지금 사전 예약 중.
음, 별 내용은 없네. 이 공식 사전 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써놓도록 할게. 사전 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사전 예약 바로가기 누르고 스토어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동의 체크하고 사전 예약 신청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그럼 이런 사전 예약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 그리고 추가로 스토어 사전 등록을 하면 추가 보상을 준다고 하네. 이것도 참여해야겠지? 사전 예약 참여 인원이 많을수록 더 많은 보상을 준다고 하네. 게임 소개, 세계관, 캐릭터나 한번 보자. 전사, 전직은 광전사 기사, 법사, 전직은 사제 마법사, 자객, 암살자 수호자로 전직하는 캐릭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 직업은. 네이버 공식 라운지에서 사전 예약하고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 있으니까 한번 이런 것들도 참여해봐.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